네, 안녕하십니까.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근무경력 확인서 작성 및 활용 용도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년 오 년 주기로 교사는 전보를 해야 합니다. 서울특별시 근무경력 확인서는 전보 업무 처리 시 필요한 자료에 해당이 되므로 학기 초에 미리 챙겨 놓으시면 전보 업무 처리 시에 분주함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은 제가 개발한 건 아닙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제공해준 프로그램입니다. 아, 작성하는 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몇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서 작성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서울시 경력으로 인정해주는 근무 경력을 살펴봐야 합니다. 네, 이 자료를 근거로 어, 서울특별시 근무 경력 확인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항목별로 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휴직의 경우에는 종류별로 상이합니다. 육아 이, 입영은 백 퍼센트, 병역 백 퍼센트, 임용 후 구경력만 백 퍼센트입니다. 공무상 질병 백 퍼센트, 노조전임 백 퍼센트, 고용의 경우에는 상근일 때 백 퍼센트, 비상근이면 오십 퍼센트입니다. 유학, 연수는 오십 퍼센트 인정. 질병, 생사불명, 불임, 난임, 가사, 동반, 자율연수는 영 퍼센트입니다. 직위해제 제외, 정직 제외, 해직기간 제외, 단 해직 전에 했던 교육 경력은 인정합니다. 타시도 파견 백 퍼센트 인정, 기관 파견 백 퍼센트 인정해줍니다. 어, 임용전 교육 경력 제외. 어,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임용이 되었는데, 어, 면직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서울 임용이 되었다 할 경우에는 서울에 재임용된 이후에만 인정을 해줍니다. 어, 임용전 군 경력은 제외, 어, 지방 전입자, 지방학교 경력은, 어, 당연히 제외이겠죠. 그렇지만 서울특별시 교육청으로 전입 발령을 했을 경우에, 어, 그럴 경우에는 발령일 이후 기간을 인정을 해줍니다. 사립초등학교 경력, 어, 서울 소재 사립특채 초등학교 경력 인정합니다. 시간선택제 교사 경력 백 퍼센트 인정을 해줍니다. 예. 어, 서울시 근무경력 산정 시 근무기간 포함 여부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제 프로그램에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 오래된 경력부터 입력을 합니다.
어, 경력 단절 없이 연속된 경우에는 이렇게 한 줄로 학교명을 여러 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경력이 어, 단절이 된 경우에는 여러 칸을 나누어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이 교사의 경우에는 근무하다가 중간에 유학휴직을 했으므로 유학휴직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어, 그리고 사후 파견 어, 백 퍼센트 모두 인정이죠. 어, 그리고 어, 질병휴직이 있네요. 예, 질병휴직은 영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어, 이십일 년 유월이 서울특별시 근무 경력에 해당이 됩니다. 어, 이 자료를 가지고 계시다가 어, 전보 처리 시 증빙자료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전보 업무 처리에 필요한 서울특별시 근무 경력 확인서 어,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